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의 워홀 도우미 다겸쌤이에요. 워홀 가고 싶으신 분들 커뮤니티에 너무 많은 정보 때문에 헷갈리셨죠? 이 사람이 하는 말이 맞나 저 사람이 하는 말이 맞나 헷갈리셨을 거예요. 자, 그러신 분들 제가 이 영상 하나에 다 정리해서 모아 담았습니다. 다른 영상 보시고 비교하지 마시고 이거 하나로 끝내세요. 우리 강좌에서는 비자 신청하는 준비 단계부터 여러분이 일본에 입국해서 집을 계약하고 아르바이트를 구하고, 아르바이트가 또 다양하잖아요. 편의점, 패스트푸드 각각 다양한 테마별로 어떠한 회화를 내가 알아야 되는지, 어떠한 정보를 알아야 되는지 하나의 영상에 다 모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정말 실생활, 실생활에서 쓰이게 되는 실용도 높은 회화 표현만 준비했으니까 같이 회화 연습도 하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롤 플레이를 또 하는 걸 담았습니다. 제가 고객 역할, 여러분들이 점원 역할이 돼서 회화 연습까지 얻어가실 수 있는 영상 되겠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첫 번째 오늘의 목표라고 나와 있죠. 각 테마가 저희가 열다섯 개를 담았어요. 일본에 입국하는 순간, 자, 집을 계약해야 되겠죠. 집 계약하고 전입신고하고 핸드폰 개설, 통장 개설, 또 아르바이트 면접 준비, 아이고 지원한 다음에 면접 준비, 또 아르바이트 할 때 호텔 편, 편의점 편 다양하게 담았거든요. 각 테마별로 꿀팁 속에 담겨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은행에 갈 때 어떠한 준비물이 필요한지 저희가 정리 다 했고요. 자, 그때 가서 어떠한 단어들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지, 또 어떠한 문장으로 시뮬레이션이 흘러가게 되는지 담았습니다. 자, 여기서 끝나면 아쉽죠. 보너스 꿀팁도 담았습니다. 예를 들어 통장 개설할 때 우리가 알아야 될 문서 안에 나오는 모르는 단어들, 또는 연도 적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헷갈리시는 것들 있죠. 다 정리해서 모아 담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영상 기대 많이 해주세요. 우리 영상이 안성맞춤이신 분들 이분들이에요. 자, 첫 번째, 일본으로 워홀을 가고야 말테다 하시는 분들 꼭 보셔야 되고요. 두 번째, 일본어를 책이나 일본어 학원에서 배우긴 했지만 실생활에서 정말 쓰이는지 궁금하신 분들, 실제 쓰이는 회화문이 궁금하신 분들. 자, 세 번째, 일본어를 체계적으로 배우진 않았지만 막연하게 일본 생활을 동경하고 있으신 분들. 자, 이러한 정보들을 간단하고 빠르게 핵심만 얻어가고자 하시는 분들 우리 영상 보시면 됩니다. 우리 영상 보시게 되면요, 언어와 문화, 정보까지 한 번에 단기간에 빠르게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실제 쓰이던 회화문, 단어만 담았으니까요. 그 문장 그대로 실생활에 접목시켜서 말씀하시면 끝나요.
워홀의 시작인 비자 신청 과정부터 알려드릴게요. 일단 대상은 만 십팔 세에서 이십오 세 사이가 되고요. 간혹 개인적인 사정에 의해서 뭐 업무 기간이 늘어났다라던가 학업, 군복무 기간이 늘어나서 제때 신청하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 이를 증명할 수 있는 서류나 이유서에 기재를 하시면 반영해서 또 받아주기도 한다니까 알고 계시면 좋겠죠. 자, 신청 시기 같은 경우에는 일, 사, 칠, 시월의 중순에 시작을 해서요. 약 한 달 뒤에 발표가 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거 여기 또 있죠. 제출 서류가 너무 많아서 헷갈리셨을 건데 여기 잘 보세요. 첫 번째, 사증 신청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쉽게 말해 비자 신청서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여러분들의 성함, 생년월일, 여권번호 등을 기재하는 서류고요. 사진은 육 개월 이내 걸 사용해 주세요. 자, 두 번째, 이력서는 여러분들의 학력이나 업무를 하셨으면 경력을 적어주시되 과거서부터 기재를 해주시고요. 일본어나 영어로 쓰셔야 돼요. 한국어 아닙니다. 자, 세 번째 이유서, 네 번째 계획서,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워홀에 합격을 하나냐, 하냐, 안 하냐가 판가름이 나거든요. 너무 중요해서 잠시 뒤에 자세히 다루도록 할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참고로 이 두 서류도 일본어나 영어로 기재를 해야 됩니다. 자, 다섯 번째 조사표 같은 경우에는 워홀 가고자 하는 이 사람이 워홀의 제도를 정확히 알고 있는지 체크를 하는 서류인데 일본어로 되어 있으니까 잘 번역해서 해석하시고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기본 증명서인데 여러분 이 다음 장에 있는 어, 주민등록 초본과 같이 관공서에서 한 번에 떼서 사용하시면 좋을 거예요. 자, 여덟 번째, 재학증명서나 졸업증명서 또는 졸업예정증명서를 뽑아서 내셔야 되고요. 아홉 번째, 은행 입출금 기록 내역을 내셔야지 되는데 보통 우리 엠지세대분들, 워홀 가시는 분들 통장에 이백팔십만 원 있는 분들 많나요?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런 분들은요, 여러분들 부모님의 통장을 갖다가 뽑아서 내셔도 되는데 도장이 찍혀야 돼요. 어디요? 은행에 직인이 찍혀 있어야 된다고 하니까 이것도 메모 잘 해주세요. 자, 열 번째, 여권 복사. 어, 이거는 그냥 띡 복사하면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싶죠. 자, 그게 아니라 또 한가운데에 여권이 들어가게끔 해야 된다고 해요. 흑백으로요. 자, 열한 번째, 입출입국 사실 확인서도 제출하셔야 되고요. 이것도 한가운데 담기게끔 복사하기. 자, 열두 번째, 신청 리스트, 비자 신청 리스트인데요. 이제까지 말씀드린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의 서류가 정확히 잘 준비가 되었는지를 확인하라고 친절하게 또 신청 리스트까지 뽑아주기도 하니까 이거 잘 확인하시면 좋겠죠. 자, 그리고 중요한 거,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군 복무했다라는 증명서 있죠. 병역 증명서 떼셔야 되고요.
여성분들, 뭐 남성분들 상관없이 일본어 자격증이 있다 하시는 분들 나 이만큼 해요. 자랑해야죠. 이러려고 딴 거니까, 딴 거니까 자랑해야 되겠죠. 준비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준비한 서류들을 제출을 하게 되면요. 일단 제출은 우리 전에 예전 같은 경우에는 대사관에다 직접 여러분들이 가서 내는 거였는데 이제는 바뀌었습니다. 대행사를 끼고 제출을 하시면 돼요. 크게는 서울, 대구, 부산에 대행사들이 좀 있는데 여기에 한 오만 원 남짓의 금액을 제출을 하면은 대행으로 대사관에다가 서류를 보내고 또 이 대행사를 끼고 다시 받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니까 알아주시고요. 자, 그리고 발급이 나오게 되면, 비자가 나오게 되면 일 년 이내에 출국을 하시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출국하시게 된 날로부터 일 년 동안 거주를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거를 지나서 어, 나 일본 생활 너무 좋아, 좀 더 있다 갈래 하시면요. 불법 체류자니까 일 년 꼭 지켜서 생활하고 돌아오세요. 자, 아까 말씀드렸던 중요한 이유서와 계획서 다시 설명드린다고 했죠. 자, 이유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왜 워킹홀리데이를 가려고 하는지를 구구절절하게 적으시면 돼요. 근데 구구절절하게라고 해서 다섯 페이지, 여섯 페이지 아니고요. 한 장에서 두 장 정도 남짓으로 기록, 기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여기에 어, 내가 왜 워홀을 가려고 하는지 그 이후에 여러분들이 어, 일본에서 공부해보고 싶어요 라고 하면 유학비자로 오세요 라고 해서 퇴짜 맞아요. 자, 그리고 어, 일본에서 일해보고 싶어요 하면 나중에 워, 워, 워킹 비자로 오세요 라고 얘기하니까 또 퇴짜를 맞거든요. 자, 그게 아니라 나는 일본의 어떠어떠한 문화를 동경하는데 이 문화를 내가 몸소 체험을 하면서 일도 해보고 싶다, 서비스 문화도 접해보고 싶다라는 말을 기재를 하셔야지 합격률이 올라가니까 잘 기억해 주시고요. 자, 이런 이유가 구체적으로 또는 분기별로 기재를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양식이 자유다 보니까 사진을 첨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각자의 아이디어를 잘 짜서 계획을 정확하게 아까 이유서의 내용과 일맥상통하게끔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너무 또 길면 안 되죠. 이건 역시 한 장에서 두 장 정도의 분량으로 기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재를 한 서류들이 다 합격했다고 치고, 자, 우리 떠나, 우리 떠나야 되겠죠. 어떤 걸 챙겨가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일본어 교재, 여러분 안 배우신 분들도 기초 회화들 책은 가져가시는 게 좋겠죠. 가서도 우리 배우신 분들도 까먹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배우신 책들 또는 안 배우셨어도 서점에 가서 일상생활에서 쓰이는 회화책들 꼭 구비해서 가시는 게 도움이 될 거예요.
우리 영상, 시원스쿨 영상 보시는 것도 도움 될 겁니다. 자, 가전제품 같은 경우에는 우리 볼트가 안 맞죠? 우리는 이백이십인데 일본은 백십 볼트. 돼지코 요거 챙겨가셔야 되고, 자, 밑에 서류 있죠? 아까 여권, 이거는 너무 필수죠. 자, 여권에다가 우리 기본 증명서라던가 아까 뗐던 것들 혹시나 다시 또 일본에서 필요할 수 있으니까 뽑아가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아르바이트 하시게 될 거잖아요. 사진 한 열 장, 열다섯 장 뽑아가시면 좋을 거예요. 내가 여러 가지 아르바이트를 하게 될 수도 있으니까요. 자, 그리고 이력서 같은 경우에도 미리 한국에서 뽑아가시면 좋겠죠. 어, 그냥 일본에서 또 뽑아도 되는 거 아니에요? 네, 편의점에서 뽑으셔도 되는데 미리 한국에서 뽑아가시면 더 편리하니까요. 자, 그 다음에 신용카드와 체크카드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여러분 휴대전화 개통할 때 필요하실 수가 있으니까 자, 꼭 챙겨가시고요. 도장, 직인, 이것 역시 집을 계약하거나 통장 개설할 때 꼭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자, 근데 한국어로 적혀 있는 거 말고요. 한자나 영어로요. 어, 영어면은 너무 길어지는데요. 그냥 알파벳 앞글자만 따셔도 돼요. 저 같은 경우는 박다겸이니까 P, D, G만 박히게 하셔도 되고 한자로 찍힌 걸 많이 가져가시긴 한데 영어도 됩니다. 자, 이렇게 우리 강의 영상 소개해 봤는데 어떠세요? 궁금하신가요? 제가 어렸을 때 이 영상이 있었으면 이거 딱 하나 보고 워홀 준비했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럭키 가이입니다. 자, 우리 각 테마별로 확실한 정확한 정보와 실생활에서 쓰이게 된 단어, 문장, 회화 연습까지 하나의 영상에 담았으니까 앞으로의 영상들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강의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여러분. 자, 마타!